아들, 아, 반갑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잘 지내셨어요? 근데 전도사님은 여러분들 진짜 많이 보고 싶었는데 여러분들은 어땠어요? 보고 싶었어요? 저 소리가 작은 것 같은데? 네? <laughs> 고마워요. 우리 저번 주에 했던 구호 한번 기억나세요? 제가 할렐루야 하면 어떻게 하면 되죠? 자, 한번 해볼까요? 할렐루야! 소리 작은 것 같은데 할렐루야! 아, 잘했어요. 우리 어, 초등부 친구들 뒤에서 전사님이 예배 드린 걸 봤는데 너무 잘 드려서 전사님이 너무 감동을 받았어요. 어, 정말 우리 초등부 친구들 최고예요. 진짜로 잘했어요. 어, 전도사님이 지난주에 어떤 학부모님께 연락을 받았어요. 연락을 받았는데 카톡이 왔는데 이렇게 카톡이 왔더라고요. 어느 한 학생인데요. 이름은 얘기 안 할게요. 부끄러워할 것 같아서. 아, 그 친구가 집에 갔더니 밥 먹, 밥을 먹을 때요. 부모님과 밥을 먹는데 그 친구가 아빠한테 이렇게 얘기했대요. 아빠, 아빠는 정말 멋진 사람이에요. 엄마, 이렇게 맛있는 밥 해주셔서 감사해요. 불평불만 안 할게요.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한 거를 전도사님이 얘기를 들었는데 너무 감동이 돼서 울었어요. 너무 감동했어요. 우리 친구들이 정말 말씀 듣고 이렇게 예배자로 살아가는 이야기를 들으니까 너무 감동이 됐어요. 그래서 그 친구뿐만 아니라 여기 있는 친구들도 다 그렇게 했을 줄 믿어요. 아멘. <laughs> 그렇게 안 했다는 친구도 있는데 그렇게 할 줄 믿어요. 말씀대로 살아가고 예배하며 나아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전사님은요, 두 친구를 좋아해요. 인사 잘하는 친구. 어제도 이 드림이 친구도 왔는데 인사를 얼마나 잘하는지, 그리고 예배 잘 되는 친구 너무 좋아하는데 우리 친구들 너무 좋아합니다. 우리 한번 서로 사랑의 하트 한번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아멘. 좋습니다. 어, <clears throat> 오늘 말씀인데요. 어, 오늘 예배에 대해서 한번 제가 설명 한번 해드리려고 해요. 어, 여러분들 예배는 무엇이냐면 어, 예배 잠깐만요. 네, 한번 넘겨주세요. 네, 오늘 성경 본독부터 하고 어, 말씀 나누겠습니다. 한번 넘겨주세요. 육 장 삼 절. 네, 넘겨주세요. 네, 우리 한번 우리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를 합독합니다. 시작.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이사야 육 장 삼 절 말씀. 아멘. 어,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앉아서 예배를 드리는데 이 예배에는 네 가지가 있어요. 한번 넘겨주세요. 예배는 네 가지가 있는데요. 한번 더요. 네, 한번 더 넘겨주세요. 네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가 뭐냐? 한번 따라할게요. 찬양. 두 번째 말씀. 세 번째 기도. 네 번째 나눔. 나눔인데 오늘 집 가서 부모님께 꼭 설명해, 알겠죠? 자, 첫 번째 뭐라고요?
자, 더 크게. 첫 번째 뭐라고요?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나눔이에요. 우리가 이 예배당에 오면은 뭐부터 하죠? 찬양부터 하죠. 이 찬양이 뭐냐면 한번 넘겨주세요. 이 찬양이 뭐냐면, 여러분도 혹시 농사 지어봤어요? 당연히 안 해봤겠죠. 혹시 씨앗 넣어본 적 있어요? 한번 손 들어보세요. 어, 다 해봤네요. 어, 하, 그러면 여러분들 좀 더 이해를 잘하겠다, 그렇죠? 이 찬양이 뭐냐면, 여러분들 밭에 돌이 엄청 많잖아요. 자갈이 많잖아요. 찬양이 뭐냐면 밭을 가는 거예요. 밭을 갈아서 거기서다 뭘 심으려고 하는 거죠? 씨앗을 심기 위한 전 작업이 뭐냐면 찬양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찬양 드리는 거, 내 마음밭에 있는 자갈, 돌들을요, 이렇게 가, 가는 것들을 가리켜서 찬양이에요. 그래서 찬양을 잘 드린 사람은 말씀이 잘 들어갈까요? 안 들어갈까요? 말씀이 정말 잘 들어요. 우리 다음이에요. 말씀은 뭐냐면 그 잘 갈아진 그 밭에다가 뭘 뿌리냐면 씨앗을 뿌리는 것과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 들어오면은 이 말씀이 자라나기 시작해요. 그러면 우리가 말씀하고 적용 기도 하잖아요. 그렇죠? 적용 기도는 뭐냐면 한번 넘겨주세요. 적용 기도는 뭐냐면, 여러분 이해되고 있어요? 이해되고 있어요? 찬, 예배 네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뭐라고요? 찬양. 두 번째, 세 번째 기도인데, 기도는 뭐냐면 씨앗을 뿌렸으면 이제 뭐 해줘야 돼요? 흙으로 덮어주는 작업이 뭐냐면 기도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예배 다 마치면 나눔을 해요. 나눔하는데 누구랑 하죠? 선생님하고 나눔을 하고 배웠던 거를 묵상하잖아요. 이게 뭐냐면 한번 넘겨주세요. 거름 주는 것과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살할 때 찬양, 말씀, 기도, 나눔을요, 하나님께 온전하게 드리는 자들은 어떠한 은혜가 있냐면요, 한번 넘겨주세요. 풍성한 열매를 맺히는 자가 돼요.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찬양, 말씀, 기도, 나눔, 이 모든 걸 열심히 하면요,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풍성한 열매를 주셔서 나도 배부를 뿐만 아니라 야, 너도 먹을래? 남도 배부를 수 있는 사람이 됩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예배자가 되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에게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그래서요, 오늘 말씀인데요, <clears throat> 제가 오늘 소품을 하나 준비해왔어요. 뭐 들을게요? 핸드폰, 네? 열쇠? 리모컨? 맞추면 달란트 드릴까요? 시온이 정답이에요.
시온이 아니요. 미안해요. 이름 뭐예요? 어? 유호. 아, 미안해요. <laughs> 유호. 뭐, 어, 뭐 들었냐면 유호, 쏘리, 죄송해요. 뭐가 들었냐면 선글라스가 들었어요. 선글라스 한번 껴볼까요? 아, 끼지 말까요? 자, 아, 자, 이거 이, 이 선글라스가 있는데 무슨 색이죠? 검은색이요. 이걸로 보, 바라보면은 세상이 다 어떻게 보일까요? 검은색으로 보이겠죠? 그러면 문제를 낼게요. 이 안경이 노란색이면 어떻게 될까요? 노란색. 그러면 이 안경이 무지개색이면? 무지개색. 그래서 우리가 어떠한 안경을 끼고 살아가는가가 너무나도 중요해요. 그렇죠? 어, 너무나도 중요한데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요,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면 어떤 안경을 선물해 주냐면, 하나님께서 어떤 안경을 선물해 주냐면 믿음의 안경을 선물해 주세요. 믿음의 안경을 선물했는데 믿음의 안경은 쓰면 어떻게 되느냐? 여러분들 혹시 다윗이라는 인물 아세요? 다윗 혹시 아세요? 다윗 막 물맷돌 해가지고 자기보다 키 큰 사람이라 다, 골리앗, 오, 수준이 아주 높아요. 다윗인데요. 다윗이 한번 넘겨주세요. 다윗이 양을 치면서도 어떻게 살아가냐면, 양 치면서도 여러분들처럼 찬양을 정말 잘했어요. 여호와 나의 목자 내게 부족함 없네, 이렇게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예배자로 살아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자 어떻게 되냐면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어떤 안경을 주냐면 한번 따라해 볼까요? 믿음의 안경. 더 크게 믿음의 안경. 이 믿음의 안경을 딱 쓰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믿음의 안경을 쓰면 뭐가 보일까요? 믿음? 믿음의 안경을 쓰면 뭐가 보이냐면 만군의 하나님이 보여요. 믿음의 안경을 쓰면요, 나를 도우시고 나를 위해 일하시고 계시는 하나님이 보이기 시작해요. 그러자 다윗이요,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나아가요. 그리고 벌벌 떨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나가서 내가 나아가겠노라 라고 얘기해서 누구를 물리칠까요? 골리앗 한번 넘겨주세요. 여러분, 다윗이 골리앗보다 체격도 왜소했어요. 그런데 다윗이 믿음의 안경을 쓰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그 믿음의 안경을 쓰니까 골리앗이 보인 게 아니라 누가 보이냐면 나를 지키고 보호하시는 누가 보일까요? 하나님이 보이니까 두려운 것이 없어지게 돼요. 여러분, 하나님을 바라보고 예배자로 살아가면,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 누가 보일까요? 문제나 상황이 보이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문제, 모든 상황보다 크신 누구를 바라보게 될까요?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자리에서 하나님께 예배하며 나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친구들, 어, 여러분들도, 우리 친구들도 초등학생이지만 다 고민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어, 부모님께 이렇게 쉽게 얘기하지 못하는 그런 고민들도 있고, 어, 친구한테도 상처받은 그런, 그런 기억들도 있고, 부모님한테 얘기할 수 없는 그 아픔들이 있잖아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 어떻게 하면 되냐면 다윗처럼요, 다니엘처럼 하나님 앞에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요, 하나님께서 일하시기 시작해요. 저를 한번 따라해볼까요? 하나님, 저와 함께 해주세요. 우리 두 손 모으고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 저와 함께 해주세요. 하나님, 저에게 힘을 주세요. 하나님, 저를 지켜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 돼요. 전도사님이요, 태권도를 배웠거든요. 태권도 몇 단이냐면 사 단이에요. 그래서 사범님 할 수도 있는데요, 전도사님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이제 품띠 승단 심사가 있었어요. 근데 너무 두려운 거예요. 왜냐하면 관장님 앉아 계시죠, 사범님 앉아 계시죠, 사모님 앉아 계시죠, 막 떨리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했어요. 화장실 가서 하나님 저 도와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기도하니까요, 진짜 신기하게 어떤 일이 일어나면 하나님께서 잘할 수 있도록 용기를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승단 심사를 잘했을까요, 못했을까요? 엄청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요, 하나 딱 기억할 게 뭐냐면, 여러분들 힘들고 지치면요 반드시 기도해 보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큰 힘을 주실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아멘. 어, 여러분들 오늘 본문에 또 누가 등장하냐면 한번 따라할까요? 이사야. 이사야. 이 이사야인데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를 하냐면 이사야가 다윗처럼 하나님께 예배자로 나아갔어요. 예배자로 나아가서, 야 이사야, 내가 너한테 믿음의 안경을 한번 줄게. 한번 써봐. 이래서 이사야가 어떻게 하냐면 믿음의 안경을 딱 써요. 믿음, 아, 한번 써볼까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놀릴 것 같은데. <laughs> 그래서 한번 써볼게요. 자, 예배자, 하나님 앞에 찬양, 말씀, 기도, 나눔 열심히 드린 예배자한테 하나님께서 믿음의 안경을 딱 썼어요. 윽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딱 썼는데 뭐가 보였냐면, 뭐가 보였냐면 아까 믿음의 안경 쓰면 누가 보인다 했죠? 하나님 보여요. 한번 넘겨주세요. 믿음의 안경을 썼더니 누가 보이냐면 하나님이 보여요. 네, 아, 네. 어, 하나님이 보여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뭘 썼을 때? 믿음의 안경을 썼을 때. 근데 여러분들 하나 신기한 점이 있어요. 뭐, 뭐냐면요, 여기 날개 가진 사람들을 누, 뭐라고 부르죠? 어, 천사인데 하나 신기한 게 하나 있네.
얼굴을 가리고 또, 또 날개가 날개가 몇 개예요? 날개가 원래 보통 우리가 생각할 때 몇 개죠? 두 개인데 지금 몇 개예요? 여섯 개죠. 그렇죠? 근데 성경에는 천사가 날개가 몇 개가 있냐고 하냐면 몇 개가 있을까요? 여섯 개가 있다고 해요. 전도사님이 천사를 한번 따라해 볼게요. 어, 요 의자 있네. 자, 봐봐요. 어떻게 날, 하냐면 날개가 몇 개라고요? 여섯 개인데 두 개는 천사 어떻게 하냐면 자신의 얼굴을 가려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그 영광을 바라볼 수 없기 때문이에요. 너무 높으시니까. 그 하나님의 그 권능이 너무 높아서 감히 볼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천사들이 두 눈을 가려요. 그리고 두 개는 천사는 날아야 되잖아요. 날고 있어요. 그리고 두, 두 날개는 발을 가리고 있어요. 하나님 앞에 겸손함을 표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사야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믿음의 안경 쓰니까 뭘 봤어요? 만군의 하나님의 그 높으신 가운데 천사들이 얼굴을 가리고 날고 발을 가리고 어떻게 찬양하냐면 이렇게 찬양해요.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만군의 여호와는 거룩하다라고 찬양해요. 우리 한번 함께 천사가 됐다 생각하면서 한번 찬양할까요? 시작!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만군의 여호와는 거룩하다. 아멘. 이 천사가요, 하나님 앞에 그렇게 찬양을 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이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시냐면요, 이사야가 하나님 앞에 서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내가 죄인됨을 깨닫게 돼요. 나는 정말 보잘것없는 자라는 걸 깨닫게 돼요. 그러자 어떻게 하냐면 하나님께서 여섯 개 날개 가진 천사한테 시키세요. 야, 너 이사야한테 가가지고 부정한 그 애를 정결하게 해 해서 성전에 있는 제물 중 하나인 숯을요, 이사야에게 갖다 대요. 부정하고 죄 많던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것과 터치되니까 내가 어떻게 되냐면 부정한 것이 아니라 거룩한 것이 되었어요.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정결한 자가 되었어요. 그러자 이사야가 어떻게 되냐면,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해요. 저 이제요 하나님의 영광 위에 살아갈게요 라고 고백하면서 천사들처럼 이사야가 이렇게 찬양한 거예요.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만군의 여호와는 거룩하다라고 살아가요. 어, 여러분, 그래서 이사야가요 어떻게 삶을 살아가냐면 이동할 때마다, 학교를 갈 때마다, 직장을 갈 때마다, 그리고 집에 갈 때마다 무슨 습관이 있었냐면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습관이 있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와 함께 해주세요. 저를 도와주세요. 저를 지켜주세요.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어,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친구들 학교 가잖아요. 그러면 밥 먹을 때 기도하는 사람, 오, 다 하네요. 우리 친구들은 해당 없겠다. 기도하는데 밥 먹을 때 기도하잖아요. 근데 간혹가다 이런 친구도 있어요. 친구들이 에, 기도한대요. 예, 교회 다닌대요. 막 놀리는 친구가 있어요. 없어요? 감, 좋은 학교예요. 근데 기도하잖아요. 여러분, 그런데 기도는요, 여러분들 잘 들어보세요. 기도는 절대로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니에요. 기도는요, 엄청난 기적을 일으키는 힘이 있어요. 하나님 앞에서 엄청난 기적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놀라운 은혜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믿음, 소망, 사랑, 기도하는 거 절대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면 안 돼요. 엄청난 일들을 여러분들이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기도하면요, 만군의 하나님께서 일하시기 때문이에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부르시면 우리 경산중앙교회 초등부 친구 중에 하나님 위해서 기도하며 찬양할 사람 하면 저요 외치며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에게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저요 한번 해볼까요? 저요! 저요! 아멘. 이사야가 이렇게 얘기해요. 나 여기 있어요. 나 여기 있어요. 하나님께 고백해요. 성경의 인물들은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예배자로 나아가며 하나님 내가 여기 있으니 나를 사용하시옵소서라고 부르심에 응답하는 사람이 되었어요. 어, 여러분들 우리가 어, 설, 설교가 끝났어요. 말씀 적용할게요. 어, 말씀 적용하는데 오늘 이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한번 따라할게요. 말씀 적용. 말씀 적용. 어, 여러분들 오늘 아까 기도하는 거 봤는데 전사님 너무 울컥했는데 아까 오늘 찬양 드렸던 기도 드림이 친구들이 있나요? 아까 그 친구들, 아까 그 대형대로 한번 나와보세요. 한번 나와보세요. 빨리 뛰어오세요. 빨리 뛰어오세요. 한번 뛰어오세요. 네, 좋습니다. 어, 한번 따라해볼게요. 말씀 적용. 더 크게 말씀 적용. 어, 여러분들 오늘 어, 반주 한번 넣으세요. 오늘 하나 기억할 게 뭐냐면 예배에는 몇 가지가 있었냐면 한번 몇 가지가 있을까요? 몇 가지? 손으로 한번 해볼까요? 네 가, 몇 가지? 네 가지. 자, 첫 번째 뭐죠? 찬양. 두 번째, 세 번째, 기도. 네 번째, 예배는 몇 가지 있다고요? 우리 옆에 친구한테 한번 설명해 주세요. 네 가지 뭔지 한번 얘기해 주세요. 한번 얘기해 주세요. 예배 몇 가지 있는지. 찬양, 말씀, 기도, 나눔. 여러분들 찬양은 뭐라고 했죠? 그 돌이 뭐가 있는지 흘러내는 거, 걸러내는 거. 그리고 말씀은 뭐죠? 씨앗을 얹고, 기도는 덮는 거, 그리고 나눔은 선생님하고 나누는 것, 거름을 주는 거, 이렇게 예배하면 하나님께서 풍성한 열매를 허락하세요. 그리고 또 뭐죠? 믿음의 안경. 여러분들 검은색 안경을 끼면 뭐가 보일까요? 검은색. 노란색 안경은 노란색. 믿음의 안경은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게. 그러자 어떻게 돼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천사들이 어떻게 찬양한다고요? 한번 따라해볼까요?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만군의 여호와는 거룩하다. 할렐루야. 그 예배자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는 자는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를 지켜 보호하시고 그를 안아주시고 그를 끝까지 보호하세요. 그 하나님을 예배하며 나아가는 그런 예배자 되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에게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 한번 기도할 때 다 같이 한번 무릎 꿇고 한번 기도할까요? 그 자리에서 우리 친구들 다 같이 무릎 꿇고 기도하겠습니다. 한번 무릎 한번 꿇고 같이 기도할까요? 네, 불 꺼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여러분 우리 시간 나는 예배자인데요, 우리 친구들 다들 힘든 마음도 있고 정말 지친 마음도 있고 우리 친구들 말 못하는 그런 비밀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요, 하나님께 기도하면요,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요, 풀리지 않을 것 같던 그 문제도 하나님께서 반드시 해결해 주세요. 여러분 그 믿음을 가지고 믿음의 안경을 가지고 끼고 오늘 우리 천사들처럼 하나님께 예배하며 기도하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우리 한번 나는 예배자 한번 찬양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내가 서 있는 곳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한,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우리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우리를 위해 죽으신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우리 한 번 더 찬양합니다. 시간 하나님을 우리 가슴에 손을 얹고 우리 전심으로 한번 찬양할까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바로 이 시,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 우리 이 시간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 기도하는 방법을 한번 알려줄게요. 전도사님이 우리 주여 한번 찾고 주님 한번 찾고 우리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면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믿음 안경 끼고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주여라고 외치면서 기도하면 돼요. 아시겠죠? 어, 전도사님 기도 제목 낼게요. 어, 이 시간 우리 기도할 때 하나님, 어, 나는 너무나도 연약합니다. 나는 너무나도 두렵습니다. 하나님, 저는 너무나도 보잘것없습니다. 하나님, 저를 지켜 보호해주세요. 하나님, 나와 함께 해주세요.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시간 우리 주여 한번 찾고 주님 찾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 아이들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하시고, 하나님 우리 아이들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자, 주님 우리 아이들을 주님 붙잡아 주시며 하나님 찬양, 말씀, 기도 나눔, 이 모든 예배 놀라우신 은혜의 놀라우신 은혜를 누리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아이들의 마음을 만지시며 어느 곳에서 천사들이 하나님께 예배했던 것처럼 자신의 얼굴을 가리며 자신의 발을 가리며 겸손함으로 주님께 나아갔던 것처럼 우리 아이들 하나님 앞에 나아가 부르신 곳에서 예배하게 하시고 부르신 곳에서 주님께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앞, 하나님, 어, 우리 마지막으로 한번 기도할 때는 하나님, 어, 제가 이제 예배자로 하나님께 나아가 있습니다. 하나님, 제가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어디서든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께 찬양하며 말씀 듣기를 즐겨하며 하나님의 놀라우신 찬양과 은혜를 나누는 사람 되겠습니다. 내는, 난, 내가 예배자 되겠습니다 고백하면서 우리 주여 한번 찾고 우리 통성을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 아이들의 마음을 만지시며 우리 아이들 정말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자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우리 아이들에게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아이들 집중하게 하시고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하시고 어, 기도하겠습니다. 어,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아, 우리 초등부 친구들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심에 감사합니다. 아, 우리 친구들 어, 하나님께서 지켜보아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능력의 손으로 우리 아이들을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 안에서 자라가고 하나님 안에서 성장할 수 있도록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이들에게 믿음을 허락하시고 이 거친 세상 가운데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주님께서 이루어질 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양받기 합당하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 자리로 들어가겠습니다. 오!